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언어가 사태의 그림, 명제가 사태의 그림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태의 그림이라는 것은 결국엔 언어로서, 명제로서 현실을 이렇게 저렇게 기술한다는 말인데, 과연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계속 읽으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읽을 것은 사십삼 쪽 사 점 영이사 명제입니다. 한 명제를 이해한다는 것은 그 명제가 참이라면 무엇이 일어나는가를 안다는 것을 뜻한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명제가 참인지 알지 못해도 명제를 이해할 수 있다. 명제는 그 구성 요소들이 이해된다면 이해된다. 사 점 영이오. 한 언어로부터 다른 한 언어로의 번역은 한 언어의 모든 명제를 다른 한 언어의 명제로 번역하는 방식으로 행해지지 않고 단지 명제의 구성 요소들만이 번역된다. 그리고 사전은 명사들만이 아니라 동사, 형용사, 접속사 등도 번역한다. 그리고 그것들을 모두를 똑같이 취급한다. 사 점 영이육. 단순 기호들, 낱말들의 의미들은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도록 우리에게 설명되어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명제들을 가지고 의사소통한다. 사 점 영이칠. 명제가 우리에게 새로운 뜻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은 명제의 본질 속에 놓여 있다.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명제를 이해한다는 말은요, 만약에 그 명제가 참이라고 한다면 그것의 의미도 파악할 수 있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를 들어 장미는 붉다라는 명제가 하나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명제가 참이라고 한다면 장미라고 이름을 가지고 있는, 지칭을 가지고 있는 어떤 대상이 붉다라는, 붉다니까 어떤 또 붉다라는 이름을, 그러니까 지칭하는, 붉다로 지칭할 수 있는 그런 색을 가지고 있겠네요. 그런 성질을 띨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명제는요, 그것에 대응하는 사실이 없더라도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눈앞에 붉은 장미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래, 장미는 붉지, 붉은 장미는 예쁘지, 아름답지, 이렇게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름은요, 그것에 대응하는 대상이 없다고 한다면 결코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장미라고 지칭을 했는데 장미라고 지칭할 수 있는 대상이 없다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꼭 대응하는 그 무엇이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참된 명제라고 한다면, 즉 명제의 진위를 가린다고 한다면 그 명제를 가리키는 구성 요소들이 대응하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된다라고 비트겐슈타인은 생각을 했어요. 즉 이름이 가리키는, 지칭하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명제를 한번 볼게요. 명제는 다양한 이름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의 구성 요소로 되어 있잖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장미는 하나의 이름이에요. 붉다도 하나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히는 이름은 아니겠지만요. 그래서 하나의 명제를 구성하는 장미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해를 했고 붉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를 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명제도 잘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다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한번 번역하는 걸 봅시다. 어떻게 번역하나요? 우리가 사과라고 지칭하는 것과 영어로 애플이라고 지칭하는 것이 같기 때문에 사과는 애플이라고 번역이 된대요. 즉, 그 명제 자체 하나가 다 번역되는 게 아니라 명제의 구성 요소들이 지칭하는 것이, 대응하는 것이 같기 때문에 번역도 할 수 있다 이거죠. 뭐 이건 굳이 명사뿐만 아니라 동사, 형용사, 뭐 접속사 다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하네요. 우리가 그리고라고 하는 건 and라고 이야기하겠고 아름다운 것은 뷰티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낱말들은요, 어떤 것을 가리키는지 어떤 것을 지칭하는지 우리에게 설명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지칭되는 걸, 대응되는 걸 알아야 그 대응되는 구성 요소들, 다양한 구성 요소들이 모여있는 명제 뜻도 알 수 있겠죠. 의사소통이 가능한 이유는 내가 지칭하고 내가 가리키는 것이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지칭하고 가리킨다는 것을 전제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내가 무엇을 가리키고 지칭하는 뜻을 잘 전달하는 것이 명제가 가지고 있는 본질입니다. 무엇인가를 잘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사 점 영삼 명제는 낡은 표현들을 가지고 새로운 뜻을 전해야 한다. 명제는 우리에게 상황을 전달한다. 그러므로 그것은 본질적으로 상황과 연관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 연관은 바로 명제가 상황의 논리적 그림이라는 것이다. 명제는 그림인 한에서만 무엇인가를 진술한다. 사 점 영삼일 명제 속에서 상황은 말하자면 시험적으로 조립된다. 이 명제는 이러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대신 우리들은 곧바로 이 명제는 이러이러한 상황을 묘사한다고 말할 수 있다. 사 점 영삼일일. 하나의 이름은 하나의 사물을 대리하고 다른 하나의 이름은 다른 하나의 사물을 대리한다. 그리고 그 이름들은 서로 결합되어 있으며 그래서 전체는 하나의 활인화처럼 사태를 표상한다. 사 점 영삼일이. 명제의 가능성은 기호들이 대상들을 대표한다는 원리에 의거한다. 나의 근본 사상은 논리적 상황들은 대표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즉 사실들의 논리는 대표될 수가 없다는 것이다. 사 점 영삼이. 명제는 논리적으로 분절되어 있는 한에서만 상황의 그림이다. 암볼로라는 명제조차도 합성되어 있다. 왜냐하면 그 어간은 다른 어미와 함께, 그리고 그 어미는 다른 어간과 함께 다른 뜻을 낳기 때문이다. 비트겐슈타인 보기에 명제는 낡은 표현을 가지고 새로운 뜻을 전한대요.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전부터 사용해왔던 표현들을 가지고요, 계속 새로운 의미들을 창출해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미가 붉다는 것은 장미가 붉은 상태로 있다, 장미가 붉은색을 띠고 있다 라는 상황을 가리키는 거니까요. 명제는 본질적으로 구체적인 어떤 상황과 연관이 있어야 돼요. 관련이 있어야 돼요. 이게 비트겐슈타인의 생각이에요. 명제가 어떤 특정한 상황을 가리키고 지칭하고 설명하고 정보를 주지 않는다면 무의미한 거라고 비트겐슈타인은 말합니다. 그래서 명제도 일종의 논리적 그림이라고 이야기하네요. 우리가 어떤 상황을 펼쳐서 그걸 표현할 때는 굉장한 논리적 과정을 거쳐서 표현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명제는 일종의 그림입니다. 일종의 그림처럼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술에서 정물하는 사과를 그리고 풍경하는 다양한 사람들을 보-, 그리고 초상하는 인물들을 그리겠죠. 뭐 초상화 인물화 뭐 그러겠죠. 그렇게 눈앞에 현실적으로 대응하는 어떤 사람들이나 사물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명제도 그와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물론 어떤 하나의 예술 작품이 현실에 있는 무엇인가를 재현한다, 현실이 아니라 어떤 상상이어도 상관이 없을 텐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건 오늘날 예술에서는 너무 옛날 사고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비트겐슈타인은 좀 이렇게 옛날적인 사유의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이라고 하고 있지만요, 어떤 예술에서 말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그런 그림은 좀 아닌가 봐요. 그냥 그려진다는 거에서 현실에 대응되고 재현되고 현실을 보여주고 대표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의 그림이라고 쓴 것 같아요. 더 나아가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하네요. 명제 속에서 상황은 조립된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조립된다는 말보다는 구성된다, 뭐 명제가 상황을 구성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바람직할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은 보통 이 명제는 이런 뜻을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 명제는 이런 상황을 묘사한다 이렇게 말한대요. 다시 말하자면 장미가 붉다라는 이런 명제는 장미가 붉은색을 띠고 있다는 걸 묘사한다 이런 식으로 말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의 이름은 다른 사물을 대신하고요, 대응하고 있고 대립하고 있고 지칭하고 있으니까요. 또 하나의 이름이나 표현들은 다른 사물을 지칭하고 있어서 그 사물과 사물들의 관계를, 그 구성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명제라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마치 활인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도 낯선 건데요. 옛날에 보면 좀 틀 안에 배경을 꾸며요. 배경을 꾸미고 그 속에서 사람이 분장을 해가지고요, 마치 그림 속에 나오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걸 활인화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렇게 많이 접한 형태의 뭐 공연이라든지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저 활인화처럼 명제는 하나의 그 체계와 틀 속에서 다양한 이름들이 등장하고 나타나서 이렇게 저렇게 구성하면서 사실들을 기술하고 의미들을 만들어낸다, 뭐 이렇게 좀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언어로 사용하는 저 기호들이 대상들을 대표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 대상들이 언어를 대표하는 게 아니라 언어가 대상들을 대표합니다. 산에 숱하게 많은 나무들이 있어요. 우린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나무라고 언어로 표현하죠. 하나 개개의 나무들이 다른 모든 것들을 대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언어로 나무라고 지칭하는 이 표현이 저 대상들을 지칭하지, 대표하지, 개별적인 어떤 특정한 물체가, 연장체가 다양한 것들과 관련지어 대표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바다에 수많은 개체들이 살고 있을 거예요. 존재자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걸 언어로 물고기라고 말할 겁니다. 이 물고기가 대표되는 거지, 바닷속에서 수없이 살아가는 저 존재자들 중 그 중에 어떤 하나가 특별히 대표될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명제는 논리적으로 구분되어야 돼요. 모든 걸 다 표현하고 모든 걸 나누는 것이 아니라요, 특정한 상황, 특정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구분짓고 구획 지을 겁니다. 이렇게 구분하고 나누는 사유가 근대적인 사유인데요. 명제도 애매하게 이렇게 저렇게 유지되는 게 아니라 명확하게 구분 지어 나가면서 논리적 그림을 그리고 있다, 현실을 구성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든 게 ambulo래요. Ambulo가 라틴어로 나는 걸어간다라는 뜻인데요. 그것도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된다고요? 어미와 어간이 있는 단어라고. 나는이란 뜻과 간다라는 것은 전혀 다른 뜻이야. 저게 합성된 거야. 이렇게 구분 지으면서 논리적 그림들을 그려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명제는 모든 것을 다 그리는 게 아닙니다. 특정한 어떤 상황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명제는 이런 상황을, 즉 장미가 붉은색을 띠고 있다, 바닷속에 물고기가 많이 있다, 이런 상황들을 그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의 이름은 어떤 하나의 대상을 지칭하기 때문에, 그것과 대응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비트겐슈타인의 그림들이 조금씩 보이시나요? 그림이 가능하기 위해서 과연 저 언어가 어떻게 현실하고 대상하고 대응이 되고 지칭이 되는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부디 잘 이해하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책 저하고 함께 읽느라고요. 너무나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